<laughs> 또 휴대폰 열받아서 펑 났어. 어, 휴대폰 온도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펑 났어. 에어컨 틀었는데 에어컨 튼지 얼마 안 돼가지고 걔 지금 잠깐 창문 열어놨어. 일본 요런 데 살고 싶다. 요런 데가 어떤 데야? 일본 어디 살아도 다 요런 데인데? 일본은 집이 특이함. 그렇게 많이 특이하진 않아. 약간 집이 좁지? 주택을 지어도 좀 작게 만드니까.
어, 오늘 화분 안 사나? 화분 오빠 엊그저께 샀잖아. 그때 오빠 방송 안 봤구나. 이즈 갔다가 오는 길에 화분 샀어. 모래만 푸면 돼. 차에 지금 화분 실려 있어요. 모래만 여기 관광하고 거기서 거기는 산이니까 거기서 모래만 퍼오면 돼. 아, 초코는 모르는구나. 내가 지금 아프리카 구독자 그 아프리카 그 시청자 이름으로 막 옥수수도 키우고 막 고추도 키우고 막 이것저것 키우거든. 그래서 오늘 화분 분갈이를 해주기로 약속을 했거든. 그래가지고 화분 안 사냐고 아프리카에서 채팅 들어와서. 이견이 일하세 마세. 어, 삽질만 하면 돼. 키아쿠님 밤새 불하고 식당에서 식사 중이네. 아, 그래? 케이쿠님? 아, 채팅창이 동시에 올라가면 좋겠는데 내가 여기 가서 이제 아, 술, 어. 그래, 아침에 가게에서 술 마시는 것 같더만. 일주 누나 나오세요. 말하고 있잖아. 옛날엔 동시에 올라가게 하지 않았나? 어, 그래, 동시에 올라가게 했는데 지금도 할 수 있는데 그 뭐야, 그게 화면으로 화면으로 올라가야 되잖아? 그 내가 지금 가는 곳을 나중에 유튜브에 남기려고 동시 송출을, 동시 화면을 안 띄웠거든. 동시 화면으로 바꿀까? 대화가 너무 연결이 안 되잖아. 그러면 한 번만 더 나갔다 와야 된다, 다들. 어떻게 한 번만 다 나갔다 와가 다시 들어올래? 동시로 바꿀까? No no. 어, 알겠어. 잠깐만. 일단 차를 세워야 되니까 차를 지금 세울 데가 없으니까 조금만 더 가서 차를 세우고 화면을 껐다가 동시 자막 뜨는 걸로.
어차피 유튜브 채팅창 느려. 어. 근데 또 유튜브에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들어오는 사람들이 아프리카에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내가 인연이 미쳤나 말하지도 않았는데 시부리노 막 이런 말들을 할 수 있으니까. 잠깐만. 한 번만 더 튕굴게.